이슈여행 채널에 오신 구독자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히 더 중요한 방송 주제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슈여행의 방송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수의 음색을 나타내는 목소리는 중요함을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가수의 목소리는 세월이 흘러도 남아있으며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만큼 목소리는 가수를 직접 상징하는 정체성입니다. 이런 점에서 가수 황영웅의 목소리는 특허를 별도로 신청해야 할 만큼 매우 독보적입니다. 특히 황영웅님의 중저음 보이스는 이 같은 목소리가 또 다시 나올까 싶을 정도로 매우 귀한 목소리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노래 템포가 느리면 느린 대로, 빠르면 빠른 대로 어떤 스타일의 노래를 불러도 고급스럽게 표현되는 그의 노래는 대중가요계의 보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황금 보이스인 그의 가창력으로 대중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수많은 팬들을 그의 사람으로 만들게 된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같은 황영웅님의 목소리는 라이브에서 더 빛나고 있으며 공연 무대에서 마주한 노래는 공연 뒤에도 마음 깊숙이 자리하여 우리 일상과 함께 머물고 있습니다. 언젠가 황영웅님의 노래가 커버된 유튜브 AI 영상을 우연히 접할 때가 있었는데요. 이를 두고 우리 가수님이 잘 부른다며 댓글을 남긴 팬들이 일부 있습니다. 또는 황영웅님의 곡을 다른 가수가 부르는 AI 커버 영상에 우리 가수의 노래를 불러줘서 고맙다라는 댓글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AI 커버 영상은 황영웅님이 직접 부른 노래도 아니며 더구나 황영웅님의 곡을 다른 가수가 직접 실제로 부른 것이 아닌 AI 기술로 만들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우리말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데요. AI 커버는 인공지능 기술, 즉 딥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것으로 해당 가수의 목소리를 학습하여 실제 인물이 부른 것과 차이가 없을 정도의 높은 유사성으로 완성도 있게 생성한 것을 의미합니다.
AI 기술은 디지털미디어시대로 들어서면서 우리 생활에 깊숙이 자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료 및 생명과학, 엔터산업, 스포츠, 건축, 자동차, 유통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 및 서비스 분야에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들은 마케팅의 하나로 자사 모델이나 홍보 이벤트를 진행하는 사회자로도 AI 기술을 활용하여 가상 인플루언서, 즉 가상 인간을 제작하여 활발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AI 커버곡은 단순히 재미와 호기심, 신기함 등으로 접근할 것이 아니라 우려의 시선으로 신중하게 매우 조심스러운 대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황영웅님으로 설정된 AI에 의해 제공되는 AI 커버곡은 황영웅님에게 수익이 전혀 가지 않습니다. AI 커버 목소리는 황영웅님의 목소리로 법적인 권리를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저작 인접권을 침해받았다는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작 인접권이란 저작물을 전달한 사람에게 해당하는 권리로서 음원을 실제로 부른 사람인 황영웅님에게 수익이 발생되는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AI 커버곡은 황영웅님의 목소리를 모사한 가짜로 거짓 음원입니다. 황영웅님의 목소리를 허락 없이 가져가 만들어낸 윤리성에 위반되는 문제 소지가 있습니다. 또한 AI 커버곡은 실제 황영웅님의 목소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소리로 착각하여 대중들은 노래에 따른 잘못된 평가를 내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짜가 진짜를 넘어서는 이른바 대중가요계와 음반 산업 전체를 어지럽히는 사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연예인의 목소리를 저작권 보호 범위에 넣어 AI 생성물을 만들지 못하는 법안을 추진 중입니다. 배우 등 출연자의 동의 없이는 디지털 복제물을 만들지 못하는 법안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AI 커버곡 제작 시 저작권 침해 소지가 있다고 하면서 AI 커버곡을 포함하여 에이아이를 통해 파생되는 관련 산업에 대한 저작권과 규제 정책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루빨리 관련 규제 정책과 방향이 도출되길 바랍니다.
AI 커버곡으로는 절대로 황영웅님의 노래를 듣지 말도록 우리 팬덤의 올바른 판단과 실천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원픽 황영웅님을 보호하는 팬덤의 역할입니다. 황영웅님의 팬덤으로 살아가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적지 않습니다. 좌우를 살피고 가야 할 팬덤의 다양한 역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히 가치 있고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황영웅이라는 스타를 더 스타로 탄생시키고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매우 가치로운 일에 우리는 기꺼이 함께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분별하게 생산하여 제공하는 AI 커버 영상으로는 절대 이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황영웅님의 독보적인 목소리는 현장 라이브로 듣고 황영웅티비와 멜론을 통해 정식 음원으로만 이용해야 합니다. 소장하고 있는 CD로 들을 때면 형언할 수 없을 만큼의 달콤한 감미로움이 마음 가득 채워집니다. 오늘 팬카페를 통해 황영웅님의 소속사에서 음원 마케팅 촉진을 위한 설정을 새롭게 추진한다는 반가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가수의 상징적 브랜드 이미지를 지속적으로 상승시키려면 그것은 바로 음원 순위에 있습니다. 아티스트의 높은 음원 순위는 가수의 자존심이며 자부심입니다. 음원 순위에는 팬덤의 지지와 응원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높은 음원 순위는 황영웅님을 더 높이, 더 멀리 훨훨 날게 하는 직접적인 결과물이 됩니다. 이 같은 점에서 음원 긴급 구호대의 발족과 그에 따른 우리가 실행해야 할 일들로 인해 가수님이 더 높은 찬란한 비상을 기대할 수 있음에 기쁩니다. 대한민국의 많고 많은 가수들 중에 우리는 가수 황영웅을 택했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노래, 그리고 그의 서사로 인해 우리는 그의 편이 된 지 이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 년의 시간은 누구에게는 긴 시간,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짧은 시간입니다. 이 년여 시간 동안 황영웅님은 스타로서 찬란한 빛을 발산하며 뚜벅뚜벅 앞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이 가수님에게도 우리 팬덤에게도 매우 중요합니다.
원하는 또 하나의 목표를 향해 우리는 서로를 믿고 굳건히 직진해야 합니다. 머지않아 분명히 가수님이 서 있는 그 아름다운 자리를 우리는 두 눈으로 목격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가수님의 아름다운 자리와 품격은 우리 팬덤이 똘똘 뭉쳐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황영웅님은 에이아이를 통해 그의 천금 같은 목소리를 들을 그런 가수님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는 잘 압니다. 황영웅님은 진짜 중에 진짜, 스타 중에 스타이기 때문입니다.